그러니까 여기에서 기본적으로 반영되는 게 뭐예요? 마케팅이에요, 마케팅. 마케팅적인 고민이 있지 않으면은 뭐 기본적인 4P부터 해가지고 STP, 그죠? 뭐 4W 뭐 이런 거 다 배제한 상태에서 하게 되면은 전혀 이해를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제품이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챌린지 제품도 나올 수가 없고 스테디셀러 자체가 존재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최적화에 대한 노력을 게을리하면 안 돼요. 네. 이런 최적화에 대한 노력을 게을리하면은 결국에는 지금처럼 매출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이러다가 이제 막 왔다 갔다 하다가 침몰하는 거예요. 그냥. 타이타닉 호의 그 빙산에 부딪혀가지고 자멸하는 거예요. 자멸. 가만히 좀 지켜봐야 돼요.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이 상황이. 잘하잖아요. 가만히 이렇게 지켜보잖아요. 근데 이 머릿속에서 이제 다운이 되는 거죠. 거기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불능의 상태가 되는 거죠. 뭔가 이제 생각하기 시작하면 거기서부터. 그죠? 뭔가 생각이 골이 깊어지고 심연에 빠져서 아무것도 이제 하기가 없는. 그게 우리 사장님 스타일이고, 원래 생각에 고민에 고민을 해답을 얻으면은 거기에서 생각을 멈추고 이제 행동에 옮겨야 돼요, 사실. 근데 그걸 적절하게 딱 끊어가지고 해는 그게 있어야 되는데 심연에 빠지고. 그러니까 고민을 해결하는 방법은 사실 그냥 막 거기에서 막 어떤 식으로 막 이거를 아 뭐가 그러니까 그게 이제 해결점이나 해결책을 못 찾아서 그래요. 우리 사장님이 뭐냐, 머리언이에요. 머리언. 머리만 쓰는 거예요. 머리 쓰는 거 학자예요. 학자 스타일, 학자 스타일. <laughs> 그러니까 어디 뭐 대학원에 논문 제출하는 거 잘할 거야. 근데 이제 그게 아니라 사실은 이거는 이제 해결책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사장님 같은 경우는 뭐가 좀 더 필요하냐면은 판단 능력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판단이 지금 불능 상태잖아요, 지금. 판단을 정확하게 옳은 방향으로 해서, 예, 거기에서 이제 행동에 오는데 에너지가 그러다 보면 너무,
되고 하다 보니까 제
그러니까 에너지는 없는데,
그거를 고민을 하는 거예요. <laughs> 그거.
에너지도 가뜩이나 없는데 고민하면서 에너지가 단계별로 빠지는 거죠.
예.
고민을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 고려 다 하다 보니까. 예. 그러니까 저지르는 게 중요해요, 우리 사장님한테. 그냥 저지르는 거. 그러니까 저지르는 게 4, 500개를 다 촬영한다는 게 아니라 소수의 것들에 대해서 저지르는 거.
자, 그러니까 중요한 건요. 지금 그게 이제 기존의 백 데이터가 있잖아요. 지금 과거에 우리가 많이 팔았던 품목도 있을 거고 리뷰나 이런 평들이 좋았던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2단계는 저거예요. 뭐냐면은 과거에 팔았던 제품들이 있어요, 지금. 그러면은 그 과거에 팔았던 제품을 기반으로 하는 거예요. 이게 지금 우리가 지금 뭐 잘 팔았던 제품이 될 수도 있고 뭐 꾸준히 이런 게 단서거든요. 사실 이용하는 거예요, 사실. 사실 저도 게으르고 우리 사장님도 게으르고 다 게을러요, 솔직히. 네, 나태하고 사람 원래 나태하고 게을러요. 그거를 솔직히 이겨낸 사람만이 소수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소상공인이 5년 이내 폐업률이 얼마나 돼요? 8, 90%인 거예요. 그래서 그걸 못 이겨내기 때문에. 지금 봐봐요. 쟤는 그 긴급재난지원금 신청하기 전에 24일날 폐업한 사람들이 한 70만 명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
긴급재난지원금 100만 원 신청하기도 전에 폐업한 사람들이. 네. 매일경제 저는 이제 맨날 보니까 70만 명. 그럼 그 사람들은 100만 원씩 이제 잡을 수 있는 것도 이제 50만 원밖에 못 받는 거죠. 그것도 이제 어느 정도 150만 원을 받기 위해서 뭐 재시도하는 사람들한테는 50만 원을 주는데 뭐 얼마나 되겠어요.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서 다시 뭐 폐업했다가 다시 도전했을 때 얼마나 되겠어요, 솔직히. 그죠? 시대나 이런 시기에 책을 좀 많이 읽어야 돼요. 네. 뭐 돈의 속성이라는 그런 책이라든지, 그죠?
음.
뭐 재테크나 이런 거는 솔직히 뭐 안 해도 되는데 일단은 돈을 움직이는 캐시 플로우를 움직이는 그런 책들이 있어요. 시대가 변하면서 제가 또 하나 산 책이 하나 있는데 성공한 사업가는 뭐 어떻게 살아남는가 이제 그런 책이 있어요. 그런 책들을 읽어야 돼요. 결국에 그런 책들을 일단은 읽으면은 일단 깨어나요. 지금 우리 사장님이 가장 못하는 게 뭐냐면 깨어있지 못하는. 지금 죽어 있어요. 예, 지금 깨어있는 상태가 뭐냐면은 생각이 딱 깨어있는 거예요. 엄청 막 그때 한창 팔릴 때 뭘 해야 되지? 더 여기서 뭘 할까? 뭘 더 팔면 더 잘 될까? 딱 이 상태 기억나요? 그때가 깨어있을 때. 막 동대문 가도 막 생생하게 막 이 매의 눈으로 막 찾아볼 때 그때가 깨어있는 거예요. 지금 죽어있어요. 지금 깨어있지 못하고.
그러니까 깨어있다고 해서 지금 막 이렇게 일어나 있다고 해서 깨어있는 게 아니에요. 네. 옛날에 명언이 있잖아요. 꿈에서도 깨어있는 거야. 꿈에서도. 진짜 성공하는 사람은 잠잘 때도 깨어있다. 제가 한창 막 저는 이런 거를 잘 되기 위해서 사업에 대해서 막 충실하게 할 때는 진짜 잠잘 때도 그 꿈을 꿨어요. 계속. 뭔가 PT하고 막 나가서 막 강의, 많은 사람들 앞에서 강의하고 막 이런 것들. 네. 뭔가 제가 막 열망했었던 것들이 눈앞에 펼쳐지는 그런 것들. 지금 뭐야? 어둠이잖아요, 지금. 암흑세계. 지금 심연의 세계에 지금 들어가 있는 거예요, 지금. 거기서 지금 동굴이랑 동굴을 찾고 있고 이 긴 터널 끝에 빛을 보고는 싶은데 빛이 안 나오는 상황이에요, 지금. 네.